Talking to the
안녕하세요, pi TV입니다. 오늘은 비코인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비코인을 보자 보자 한 10개월 전쯤에 처음으로 딱 한번 소개했습니다. 근데 오늘 비코인에 대해서 왜 하느냐, 비코인이 KYC를 진행하는데 3월 31일까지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고민을 했어요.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 그냥 KYC 하기로 했어요. 왜 그러냐면 여권으로만 된다고 그래요. 여권으로만. 근데 제 여권이 있잖아요. 그 유효기간 만료된 여권을 하나 갖고 있어요. 근데 제가 대부분은 그걸로 다 합니다. 왜 그러냐면 그 KYC 인증 자체는 사람 신분 확인하는 거지 유효기간이 중요한 게 아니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단 하나만 빼고요. 파이코인만은 정식으로 여권을 다시 발급해서 하든지 말든지 하고, 나머지 코인은 그냥 유효기간 지난 여권으로 다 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여러분 참고하십시오. 꼭 저 같은 생각을 달려도 됩니다. 오늘은 비코인 KYC에 대해서 말씀드릴 텐데, 비코인 KYC에 대해서 제가 좀 하려고 알아봤어요. 어디도 비코인 KYC에 대한 영상이 자세히 나온 단 한 군데도 없어요. 그래 어쩌겠어요. <laughs> 내 알아서 해야죠. 제 알아서 하고, 여러분, 그러면 우리 구독자님도 비코인 이거 KYC 하는 거 어렵겠구나. 왜 자세한 영상이 없어요, 전혀. 제가 다 알아보니까 없어요. 그래서 구독자님 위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어쨌든 참고하세요. 자, 비코인은 이 제 겁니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제 겁니다. 제 거 딱 떴죠. 자, 제가 이제 어닝팀이 7명 있습니다. 항상 2명 아니면 3명으로 채굴 했어요. 어? 근데 뭐지? 이거 안 눌렸나, 나? 와, 이거 안 눌렸네요. 이렇습니다. 제 비코인 수준이. 아니, 눌리는 시간이 딱 있거든요, 내가요. 와, 큰일 났네. 비코인을 안 누르고 넘겼네. 아이고, 저 이게 중요한 게 아니니까. 어쨌든 제가 작년 10월부터 10개월 정도 알렸는데, 어쨌든, 제 어닝팀 좀 열심히 좀 채굴해 주세요. 자, 어쨌든 여기서, 그거 뭐죠? 뭐죠? KYC라는데 어디도 없는 거예요. 방송 찾아보고 유튜브 다 찾아봐도 비코인 KYC 해놓고 막상 하는 건 영상은 하나도 없어요. 와, 그래 열받아가지고 안 되겠다. 내가 해야지 못 죽었어. 그래갖고 했죠. 보니까 글자 제일 하단 밑에 저는 이제 한글 번역기로 돌려놨어요. 이게 이제 한글 버전으로 바꿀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예, 어쨌든 한글 버전 돌려놓으니까 제일 밑에 집 있고 뭐 네모난 각식, 뭐 간편한 사항, 오른쪽 제일 왼쪽 보면 간편한 사항이 있어요. 요거 간편한 사항, 여기가 자기 이제 프로필 들어가는 걸 겁니다. 그쪽에는. 근데 이제 한글로 번역은 이제 간편한 사항으로 돼 있네요. 이게 영어로 될 수도 있고, 여러분 한글로 될 수도 있습니다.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제일 첫 번째가 저 장부의 항목이라 돼 있죠. 저는. 이게 이제 번역돼서 이런 거고, 여러분은 영어로 뭐 쌀랑쌀랑 적어져 있을 겁니다. 어쨌든 첫 번째 칸, 장부의 항목인데 여러분 첫 번째 칸 눌리면 돼요. 첫 번째 칸 눌리면 이제 뭐 코드 나오고, 뭐 제 referral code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가릴 수도 있고, 옮길 수도 있게. 여기 오면 이제 KYC 검증이라는 단어가 여기 나오는 겁니다. 여기 들어가 가지고 눌려볼게요. 딱 눌려볼게요. 눌리니까 뭐라느냐면, 당신 KYC를 지금 검증 중이다. 좀 기다려달라. 서류 다 제출했으니까 당신 좀 기다려주세요. 이 말이거든요. 아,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그 하기 전에 제가 KYC 진행하기 전에 영상을 찍기 위해서 다 숫자 찍어 놨어요. 그래서 이제부터는 했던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영상을 들어가야 된다. 예, thank you 됐죠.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나왔습니다. 자, 뭐냐면 KYC를 야야야 수고했다. 야, 너 서류 다 받았다. 야, thank you 고맙다. 그러고 이제 야 14일 걸린다. 야, 이 말입니다. 야, 너 14일 걸리니까 찍소리하지 말고 14일 동안 기다려줘 이런 겁니다. 아, 빠르면 14일 안에 해주겠다는 뜻입니다. 최대 14일 정도 소요될 예정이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14일 안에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14일이 넘어가게 되면은 뭐 얘네들한테 뭐 항의 문자를 보내든지 이메일을 보내야 되나요? 어쨌든 땡겨 놓습니다. 이거는 이제 끝났다는 표시가 뜨는 거고요. 이제부터 여러분 해야겠죠. 아까 그거 있죠. 여러분, 제가 이때는 이제 할 때 영어로 돼 있었기 때문에 이제 영어로 하고, 영어랑 한글랑 섞일 수도 있어요. 하여튼 비코인 웃겨요. 얘네들. 하여튼 어쨌든 비코인은 제가 사랑하는 코인 10위권에 들지는 못합니다. 어쨌든 그래도 1800만 유저를 갖고 있는 파이코인 다음으로 많은 유저 수를 갖고 있습니다. 얘네들 진짜. 아유, 어쨌든 설명 계속하겠습니다. 오늘 KYC 이야기만 해야 되잖아요. 자, KYC 요거 눌러주세요. 요거. 저는 이제 완료됐으니까 이거는 완료되기 전 거. 완료되기 전 거. 그때는 이렇게 돼 있을 겁니다. 뭐 없어요. 요거 딱 누르시면 어떻게 되느냐면 이 화면이 딱 떠요. 이거만 놀라지 마십시오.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냥 야, 너 이제 KYC 곧 할 거니까 준비해. 준비해 이러는데 당연히 여권 준비하셔야 됩니다. 여권. 여권만 딱 준비하시면 끝. 여권 준비하시면 끝입니다. 이거 KYC가 엄청 간단합니다. 나 이거 이렇게 간단할 줄 몰랐는데 진짜 간단합니다. KYC. 그래놓고 이거 조금 노란 거 있잖아요. 커뮤니티 이거 누르면 됩니다. 커뮤니티 이거 딱 누르시면 넘어갑니다.
Complete 눌리면 그냥 넘어가고, 여기서 뭐 눌리냐면 요거 이제 그 사진기 마크 있죠? 사진기. 예, 사진기 글자 같은 거. 사진기 요거 딱 눌리시면 됩니다. 사진기 요거 딱 누르시면 이 화면이 나타납니다. 아, 이 화면 아니고 사진기 먼저 봐야 됩니다. 사진기. 사진기 먼저 할게요. 사진기 딱 눌리면 이제 뭐가 뜨느냐면 그 다음은 이제 보안상으로 보여드릴 수가 없습니다. 어쨌든 사진기 눌리면 화면이 딱 하나밖에 안 떠요. 그냥 여권 사진 찍으라는 겁니다. 여권 사진 찍으라는데 자기가 카메라 허용이 돼 있으면 자동으로 넘어가고요. 카메라 허용이 안 돼 있으면 카메라 허용 해달라고 떠요. 그럼 허용 쳐주세요. 카메라 허용 해줘야 됩니다. 요즘 웬만하면 카메라 허용, 어쨌든 이거 막으면 안 돼요. 카메라 허용 해주면 찍는 건데 간단한 겁니다. 그냥 네모칸 안에 이 네모칸에 딱 떠요. 네모칸에 뜨는데 그 네모칸에 딱 맞춰갖고 여권도 있잖아요. 여권 딱 테두리 딱 맞춰갖고 딱 한 장만 딱 찍으면 끝이에요. 쉽습니다. 근데 제가 찍을 때 보니까 엄청나게 크게 찍힐 줄 알았더만 생각보다 화면 사각형이 넣으려 그러니까 여권 사각형이 좀 작게 찍히는 느낌이었어요. 근데 요 정도로 보일라나? 왜 그러냐면 눈이 0.2 사람도 숫자는 안 보이겠더라고요. 솔직히 말해가지고 눈 좋은 사람 있잖아요. 눈탱이 좋은 애들, 이 시력이 2.0 이상의 애들도 안 보일 텐데, 근데 그런 사진을 찍었는데도 통과돼요. 쉽게 말하면 그러니까 테두리에 맞춰갖고 여권 사진 찍는 게 중요하다. 그러니까 테두리가 좀 작다. 작다. 찍으면 끝이다. 뭐 도중에 글자 적어라, 뭐 숫자 적어라, 이름 적어라 하나도 안 뜹니다. 아시겠죠? 딱 사진 한 판으로 끝입니다. 그러면 이제 그 사진을 잘 찍었다. 내가 보기에는 좀 핸드폰 성능이 좋으면 카메라 성능이 좋잖아요. 카메라 성능 좋으면 그냥 무조건 돼요. 도대체 그 무료 코인 하시는 분들은 카메라 핸드폰 좋은 거 사셔야 돼요. 아니다, 너무 좋은 거 필요 없다. 아이고 또 많이 셌다. 어쨌든 딱 찍으면 끝이라는 거. 딱 그러고 어쨌든 자꾸 안 되면 좀 어쨌든 카메라 좋은 걸로 해야 된다. 아, 더 말이 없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어쨌든 찍으면 끝이라는 거. 찍으면 끝이라는 거. 그 다음은 바로 이 화면이 뜨게 돼요. 그 화면은 바로 이 화면이 뜨게 되는데, 이 화면은 이제 자기 이제 셀카 얼굴로 싹 바뀌어요. 이거 체크링, 체크 뭐 빠도 뭐 있잖아요. 영어 뭐 체크해라 이런 거 있잖아요. 체크아웃 요거 딱 눌리세요. 노란 딱지 같은 거요. 체크 노란 딱지 눌리시면 자기 이제 셀프 사진을 찍는 거예요. 셀프 사진 찍는데 뭐라 뭐라 약간 영어로 살랑살랑해요. 대부분 다 고개를 돌려라, 입을 벌려라 요건데요. 그래서 나는 이제 근데 그 얘네들이 영어로 잘 말을 안 해요. 뭐 소리도 너무 작고 이게 있잖아요. 제가 이제 이런 걸 제일 먼저 했던 게 사토시 코인, 이걸 제일 먼저 했거든요. 요런 시스템을 따라하는 게, 따라하는 게 파이코인 요거 따라하고 있죠. 그래서 요거 따라하는 코인이 몇 개 있는데 사토시 코인 이거 제일 먼저 했습니다. 근데 요거는 이제 사토시 코인은 굉장히 어렵고요. 6번 통과인가 7번 통과잖아요. 요거 딱 2번 통과하면 됩니다.
저는 고개 돌려라 입 벌리라던데 그게 처음에 잘 안 돼가지고 그냥 영어를 무시하고 그냥 딱 셀카 찍잖아요. 셀카 찍잖아요. 셀카 여권 사진이랑 좀 비슷해야 되기 때문에 여권하고 좀 머리살 좀 비슷하게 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여권하고 머리살 좀 비슷하게 해가지고 좀 각도상 있잖아요. 저 형광등 바로 안 비치는 데 가야 돼요. 형광등 바로 비치는 데 가면 안 좋아요. 적당한 은은하게 있는 거실이 좋아요. 거실에서 딱 셀카는 위에서 아래 찍는 게 좋죠. 싹 살랑 해가지고 이제 영어는 무시하고 고개 살짝 돌리고 고개 살짝 돌리면서 이제 thank you thank you 하면서 말을 좀 해봤죠. 그렇게 내 통과됐어요. 저는 그렇게 통과했습니다. 영어 무시했어요, 저는. 원래는 이제 고개 돌려라, 그 다음에 입 벌리라가 대부분이라는 거 설명드릴게요. 원래는 영어 좀 잘하시는 분들은 그 살랑살랑 하는 거 다 이해하고 그대로 따라하는 거거든요. 근데 저는 어렵지 않게 그냥 살랑살랑 고개 흔들고 입 살짝 벌리면서 뭐라 뭐라 씨부리 뭐라 뭐라 말하니까 넘어갔다는 거. 이거 생각보다 어렵지 않으니까 해라는 건데, 중요한 거는 얘네들이 뭐라 뭐라 말을 해줘야 되는데 너무 작아요. 소리를 이빠이 올려서 잘 안 들려요, 보니까. 어쨌든 이 시스템은 얘네들이 하라는 대로 두 번 이상 성공해야 된다는 겁니다. 두 번. 아시겠죠? 그러면 넘어갑니다. 그러면 차각하고 끝나고 이 화면이 딱 뜨게 됩니다. 이 화면은 뭐냐면 이제 아까 그거 보셨죠? 예, 당신은 이제 원래는 이제 이 화면이 뜨는 게 아니라 요 화면이 뜨죠. 요 화면이. 그거 끝나면 이 화면이 뜹니다. Thank you! 수고했다, 수고했다, 고생했다. 14일 안에 연락 주겠다. 요거고요. 14일 안에 연락 주겠다. 요거 오고, 그 다음에 마지막 때 들어가서 자기한테 확인해 보면 이 화면이 뜹니다. 그러니까 이 화면이 뜨면 끝이에요. 이제 기다리면 돼요. 14일 안에. 14일 안에 그러면 돼. 그런데 이게 3월 31일까지니까 이번에 이제 떨어지게 되면은 할 게 없잖아요. 솔직히 말해가지고. 근데 제가 한번 드리고 싶은 말씀이 뭐냐면, 자, 어쨌든 이게 파이코인 말고는 여권 좀 유효기간 지난 걸로 하셔도 난 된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파이코인 진짜 중요한 거니까 여권을 새로 발급해서 사든지, 나는 파이코인 솔직히 난 민증으로 할 생각입니다. 나 파이코인은 민증으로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파이코인 같은 건 내가 민증으로 하려고 그 이름도 영어식 이름도 한글로 다 넣어놨잖아요. 한글로 바꿔놨어요. 한글로 바꾸면 어찌 되는지 말했잖아요. KYC가 제일 뒤로 밀린대요. 그래도 한글로 바꾸겠냐 물어봅니다. 근데 그걸 다 바꿔놨잖아요. 그래도 안정적인, 왜 여권 같은 건 맨날 여권 번호 바뀌는데, 나후에 그 내 소중한 파이 양이 어찌 될지 모르니까 파이는 민증으로 할 생각이고, 나머지는 여권 달라면 여권을 하고, 그 내가 아끼는 넘버 2 코인 사토시 코인도 여권 유효한 지난 걸로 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근데 사토시 코인은 좀 모르죠. 추후에 좀 챙겨야 될지 모르죠. 어쨌든 비코인 같은 경우가 이렇게 그 뭐죠, 이거 좀 이렇게 KYC에 대해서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는 곳이 단 영상이 단 한 군데도 없기 때문에 제가 영상을 찍게 됐고, 구독자님 위해서 찍는 겁니다. 그러고 또 뭐냐면 저는 이제 비코인 같은 게 좀 얼마 없지 않습니까? 제 비코인 보이시죠? 저 비코인 보이시죠? 저 어쨌든 제 거는 이제 뭐 제 거 집이 있죠. 요거 보이소? 이제 채굴 단추도 제대로 못 눌려요. 2300개밖에 없습니다. 그래도 항상 세 분이 열심히 저랑 체크해가지고 여기까지 온 것 같습니다. 자, 저를 믿고 저랑 같이 어닝팀에서 열심히 해주신 우리 구독자님도 감사하고 어닝팀도 다시 한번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코인 KYC 이쯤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평범한 사람이 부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